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clears throat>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권세는 하나님이 하시라 좋으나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권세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하나 받겠느냐. 그들이 땅에 그 명을 아니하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택하셨음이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clears throat> 사무엘상 1장부터 3장까지 읽을 때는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름이 아니라 사사시대의 마지막이라는 것입니다. 사사시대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제사 지내는 그 중요한 일을 맡았던 레위 자손들이 어떻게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대제사장의 아들 엘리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 이들 역시 제사장입니다. 그들의 직책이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는지, 얼마나 영적인 지도자들이 영적 감각을 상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는지 오늘 본문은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왜 이스라엘에게 참된 왕이 필요한지를 오늘 본문은 그 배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보니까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행실이 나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이 행실이 나빴다를 불량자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늘 두 아들의 잘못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것은 지적으로 아니면 이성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잘 몰랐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아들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적인 사귐을 등한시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아들에게 있어서 관심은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 제일 가까이 있는 그 두 사람이 하나님과 제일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독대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을 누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전해줘야 하는 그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않았고 하나님과 멀리 있었다는 표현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3장 1절을 보면 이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제사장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소홀했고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몫을 자기들이 챙기는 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늘 13절부터 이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께 화목제물로 가지고 오는 이 제물을 오늘 이 두 아들이 어떻게 편법으로 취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7장 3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취해야 할 당연한 몫을 정해놓았습니다. 화목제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서 그 화목제물을 흔들고 후에 제사장들의 몫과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먹어야 할 몫이 있다는 것을 백성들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못하겠습니다라고 거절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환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지금 당장 내놓으라고. 그렇지 않으면 강제로 억지로 내가 그것을 가져가겠다라고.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을 가지고 온 그 백성들을 도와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준비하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그 화목제물 제사를 막고 백성들을 강탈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라는 것입니까? 당대에 가장 주목받던 엘리 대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아들은 여기에서 만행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그 다음 잘못은 무엇입니까? 회막문 앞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복수입니다. 다수의 여인들을 함께 동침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당시에 고대 근동에 이방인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이방신을 제사할 때 거기에서 창기들과 함께 이방 제사장들이 창기들과 함께 행했던 그런 간음들을 지금 제사장들이 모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 나라 이방의 빛이 되어야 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방 제사장들이 그들의 신전에서 펼치는 그런 잘못된 것들을 지금 제사장들이, 대제사장의 아들들이 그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사장들의 세 번째 잘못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잘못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늙었지만 그리고 그 중담됨을 요청하는 이 엘리의 권고가 약했지만 그래도 두 아들들이 아버지가 자기 아들들의 그 잘못된 소문을 듣고 이야기할 때 너희들이 사람에게 잘못할 수도 있겠지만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면 그 범죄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느냐? 너희들의 범죄는 너무나 심각하고 엄중하다.
그렇게 아버지가 이야기할 때 두 아들들은 빨리금 돌이키고 회개해야 했지만 오늘 본문에 두 아들들이 뉘우쳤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왔다라는 표현이 한 구절도 없습니다. 오늘 이 네 가지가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지른 만행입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사사시대 제일 마지막에 영적 지도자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것을 오늘 두 아들의 만행을 통해 오늘 사무엘상 2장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이 영적인 무감각 속에 있는 이 제사장들로 인해 망해져 가는 것 같지만 오늘 룻기, 이 사무엘상 앞에 있는 룻기와 오늘 사무엘상 1장 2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 제사장들, 대제사장들로 인해 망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신실한 한두 명의 사람들을 통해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8절에 보니까 두 아들과 굉장히 대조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18절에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는 당대에 주목받던 사람이었지만 이 어린 사무엘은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이 어린 아이 하나를 누가 주목했겠습니까? 그러나 이 어린 사무엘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여호와 앞에서, 즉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최선을 다해 그 직무를 어릴 적부터 준비해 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주목받지 않는 이 어린 사무엘을 통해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사무엘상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어린 사무엘과 홉니와 비느하스 이 두 아들은 너무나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가장 하나님 앞에서 가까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묵상하고 그 뜻을 백성들에게 알려줘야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너무나도 하나님 멀리 있었지만 오늘 이 어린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것을 주목하지 못했지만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지금 이어지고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뚜렷한 대조는 오늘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답니다. 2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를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얼마 가지 않아 죽고 그 두 아들의 죽음을 들은 아버지 역시 죽습니다. 즉 엘리 가문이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하는 그 가문이 정반대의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지만 그 기회를 놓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문을 끝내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재미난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이 한나에게는 어떠한 축복을 내리십니까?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더니, 그 귀한 아들을 바쳤더니 하나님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 가문은 망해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가문의 태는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대조가 되고 있죠. 두 집안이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한 집안은 죽음으로 치닫고 있고 다른 한나의 한 가족은 하나님께서 그 태를 열어서 축복으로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나도 역시 사무엘도 역시 가장 그 당시에 누구도 여호와 앞에, 여호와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을 때 한나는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서 울었고 사무엘 역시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일 본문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존중하는 자를 내가 존중할 것이다. 이 당시에 오늘 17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제사, 하나님을 멸시, 무시했는데 그러면 하나님 역시 그들의 인생을 무시할 뿐 아니라 심지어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존중해서 하나님 앞에서만 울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 했던 한나와 어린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다윗 왕을 통해 이어지도록 준비하시는 통로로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한나 역시 사실은 그 당시에 주목받지 못했던 미천한 여인이었죠. 누구나 아들 하나쯤은 있는데 한나는 그 흔한 아들 하나가 없어서 다른 첩으로부터 멸시를 받았던, 주목받지 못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어린 사무엘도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누구도 주목하지 않고 주목받지 못했던 인생이지만 무엇이 이들의 인생을 다르게 만듭니까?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 태도로 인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귀히 여기시고 존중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몸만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있는지, 아니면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우리의 마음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마음과 태도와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어린 사무엘처럼 또 한나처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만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우리의 그러한 태도와 모습들이 우리 자녀들이 보고 당연히 따라올 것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엘리 대제사장의 가문처럼 그러한 종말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존중히 여기고 여호와 앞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축복을 받는 그런 우리의 가정을 일구어 나가는데 우리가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